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법무법인 에이시스 이상훈 변호사.
최민형 변호사.
김훈정 변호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스토킹 범죄에 직면했을 때 피해자의 입장이나 스토킹 범죄로 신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피해자의 입장에서 스토킹을 당하고 있다. 가장 먼저 무엇부터 해야 되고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까요?
상황에 따라서 좀 경우의 수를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스토킹 행위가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경우에는 일단 당장 경찰에 이제 전화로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음,
뭐 현행범으로 이제 체포를 해서 신변보호를 확보를 하는 식으로, 그리고 그 이후에 긴급조치라든가 이런 형사 절차를 통해서 스토킹 행위에 대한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고, 형사 절차에 개시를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증거 자료를 수집을 해가지고 고소장을 접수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음, 네.
고소를 해서 상대방을 처벌받게 하려면은 고소하는 입장에서 증거 제출을 해야 되는데, 범죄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면 증거 수집을 하는 뭐 그런 여유나 시간은 없잖아요.
네.
또 하나는 이제 현행범으로 이제 체포가 되게 되면 사건이 있고 나서 바로 그 즉시 신고를 하면서 하는 진술들은 신빙성이 되게 높다고 판단을 받거든요. 그러한 경우에까지 뭐 증거 확보를 위해서 신고를 미루거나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죠.
음. 스토킹 피해자 입장에서 좀 상담이나 문의를 주실 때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 게 가족들이나 지인들한테 알리는 게 좋은지 어떻게 대응할지 좀 당황하거나 갈피를 못 잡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때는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피해자분에게 주변 지인이나 이제 가족분들에게 알리는 게 좋, 좋지 않겠냐라고 조언을 좀 드리는 편인데, 범죄 피해를 홀로 이제 감당하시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도움을 받는 게 어떤 정서적인 어떤 측면에서도 어, 좋은 것 같고, 스토킹 범죄, 스토킹 행위가 있을 경우에는 뭐 주거지를 찾아간다거나 직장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피해자뿐만이 아니라 동거인, 가족, 그리고 뭐 직장 지인 에게도 어떻게 보면 범죄가 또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이고 예상치 못한 범죄, 그런 것들을 피하는 관점에서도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응급조치거든요. 피해자가 신고를 하면은 이제 경찰이 현장에 출동을 해서 격리를 시키고 스토킹 행위를 중단할 것, 그리고 이런 스토킹 행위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는 스토킹 범죄로 유일되어 처벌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경고, 흔히 이제 경고장 같은 거를 교부를 해주거든요.
네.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응급조치. 다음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긴급 응급조치라는 것이 있는데, 그 경찰이 판단했을 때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또 이제 피해가 정도가 좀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경우에는 이제 경찰이 이제 긴급 응급 조치를 하거든요. 접근 금지를 한다거나 이제 문자나 카톡, 전화 이런 것처럼 이제 전기통신을 이용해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두 가지가 있고, 이 경우에는 이제 긴급을 요하는 거기 때문에 뭐 검사의 청구나 법원의 어떤 결정 승인이 사후적으로 일어나는 거고, 다만 이제 긴급 응급 조치는 말 그대로 긴급한 거기 때문에 기간 자체가 일 개월을 초과할 수 없는 것으로 이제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토킹 범죄가 재발될 우려가 있을 경우에 잠정 조치를 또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 잠정 조치 사항으로는 이제 스토킹 범죄 중단을 하는 서면 권고, 백 미터 이내의 접근 금지, 그리고 전기통신을 이용한 또 접근 금지, 특이한 걸로 볼 수 있는 거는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과하고, 그리고 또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유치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과나 구치소 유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각한 어떤 스토킹 범죄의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제 판사가 별도의 신문기를 지정해서 피해자, 검사, 뭐 변호사들의 어떤 의견 진술을 이제 청취하는 기회를 이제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네.
잠정조치 기간이 이제 삼 개월을 초과할 수 없게 이렇게 법에서 규정이 되어 있고, 이에 한해서 연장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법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방금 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뭐 유치장 그리고 구치소에 대한 유치는 일 개월을 초과할 수 없도록 법에서 규정하고 있고, 이 경우에는 연장 자체가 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잠정조치나 법원의 사후 승인을 받은 긴급 응급조치를 위반해서 또 그 연락을 하거나 스토킹 행위를 했을 때는 이제 별도의 스토킹 범죄 이외에 이제 별도로 잠정조치 위반죄로 추가 형사입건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지금 법에서는 정리를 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동안에 뭐 스토킹 피해를 입어서 고소를 고민하시거나 신고를 고민하고 계실 때 구체적으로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신고를 하든 고소를 하든 한 번은 이제 피해자분이 경찰서에 출석을 하셔서 피해 상황에 대한 사실관계를 진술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진술을 어떻게 뭐 구체적으로 신빙성 있게 그리고 모순되지 않게 하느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전체적인 사실관계를 수사기관에서 잘 판단을 해야 또 그 사건에 대해서 면밀하게 조사를 할 수 있겠죠. 고소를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부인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자기가 이제 주장하는 그 진술하는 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자료를 제출해야 돼요. 그래서 그 증거자료 제출의 방식은 뭐 너무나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고, 영상도 있을 수 있고 음성도 있을 수 있고 카카오톡 대화 메시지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떤 거를 증거로 쓸 수 있을지, 내가 말하는 거에 증거자료에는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고요. 그거를 어떻게 잘 정리해서 수사기관을 설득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변호사가 이제 옆에서 조력을 해주면서 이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유의를 하셔야 될 부분은 메시지나 뭐 이런 것들을 지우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그 증거를 없애는 거거든요. 그 증거를 내야 되는 피해자 자신이 나중에 이제 그거를 뭐 포렌식이나 이런 걸로 이제 복구하기는 좀 힘들고, 사실관계에서 어떤 현상이 발생했다고 하면은 그 흔적들을 지우지 않고 잘 가지고 있는 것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피해자로서 이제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은 상대방으로부터 좀 합의 제안을 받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합의와 관련해서는 좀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합의라고 하면은 형사사건에서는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상대방을 이제 용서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받은 피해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 잘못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뭐 사과를 하고 앞으로 다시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확실하게 이제 믿음이 생겼을 때 용서라는 의미에서 합의를 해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스토킹 피해로 입은 정신적인, 경제적인 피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피해 보상에 대한 합의금, 민사를 제기하지 않더라도 형사사건에서도 빨리 매듭 지을 수 있도록 그런 피해 보상을 받는 것, 뭐 크게는 이제 그 두 가지를 어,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절차적으로 법에서 규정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뭐 그 형식이 구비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특히 스토킹 같은 경우에 이제 합의하면서 뭐 재발 방지를 위한 약속이라든지 또 위반했을 때 페널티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좀 기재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토킹 범죄라는 어떤 특성상 재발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잖아요.
피해자 입장에서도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 네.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할 때 합의서에 뭐 재발을 했을 때 위약금으로 얼마의 배상을 또 추가로 지급한다, 뭐 이런 식의 조항을 넣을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가해자 입장에서 내가 스토킹 혐의로 신고를 당했다, 뭐 고소를 당했다 이랬을 때 이제 대응 요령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신고를 당한 가해자 입장에서 억울할 수 있거나 좀 다툼의 여지가 있는 상황들이라면 좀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연락할 만한 어떤 사유가 있었을 때, 정당한 이유가 있었을 때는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 입장에서는 뭐 억울함을 느낄 수가 있겠죠.
네.
예컨대 뭐 금전 관계가 얽혀 있다든지 채무를 변제하지 않아서 독촉을 하는 차원에서 뭐 연락을 하고 접근을 했던 거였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이제 스토킹 행위로 상대방이 고소를 한 경우, 뭐 그런 경우는 사실 꽤 많잖아요.
네. 음. 네.
이 스토킹 범죄로 해석하는 행위가 넓고 느슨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유가 있고 용건이 있어서 상대방한테 계속 뭐 연락하고 접촉한 건데도 스토킹 행위로 평가될 여지가 전혀 없는 건 또 아니에요.
네.
또 심지어 뭐 기소돼서 법원에서 재판까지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내가 이제 이유가 있었다, 뭐 정당한 사유가 있었다, 이거를 어떻게 이제 뭐 설득을 시키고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입증을 하는지, 이 부분이 사실 꽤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당한 사유로 평가될 수 있는지 여부는 사실 당사자 입장에서는 객관적으로 바라보거나 이제 분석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상담을 통해서, 변호사 상담을 통해서 같이 검토를 하고 고민해보는 것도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은 사실 객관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네.
주관적으로는 내가 이렇게 연락하고 접근한 게 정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남이 볼 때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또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는 게 필요하죠.
가해자 입장에서 뭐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이제 스토킹 사건을 입건됐을 때 연락을 받았다면은 뭐 무엇부터 좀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일단 내가 뭘로 고소를 당했는지, 어떤 사실관계에 대해서 내가 지금 문제에 연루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일단은 고소장을 열람해 보시는 게 가장 첫 번째고, 그렇죠.
네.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진술을 해야 되는데 수사관이 이제 묻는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답변을 할 것인가. 결국에는 수사관이 묻는 거는 사실관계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고소장에 이제 기재된 상대방이 주장한 사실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다시 한번 이제 좀 되짚어가면서 정리를 해보고, 수사관이 어떤 질문을 하면은 어떻게 대답을 해야겠다라는 거를 실수하지 않도록 그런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내가 주장을 하려고 하는 결론이 이제 무혐의를 주장할 거다. 그 어떤 사유가 정당한 사유에 대한지에 대한 판단은 이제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무혐의 주장, 그리고 부인 주장할 때는 특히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스토킹 사건의 좀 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작게는 벌금에서부터 징역형, 구속이 되는 경우까지 굉장히 다양한데, 이제 그 스토킹 행위가 얼마나 이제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느냐, 얼마나 피해자한테 고통을 주었느냐, 이거에 따라서 그냥 다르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초범인 걸 가정하고 위해 요소가 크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런 어떤 단순 사건이다라고 했을 때는 벌금형으로 나오는 케이스들이 사실 많기는 하죠.
네.
신체적 위해 요소가 있고 상해 결과가 발생했다든가, 뭐 극도의 공포심을 주었다든가, 그걸로 인해서 뭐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려워지는 결과를 초래했다든가, 이러면은 당연히 재판으로 가게 되고 구속까지 될 수 있는 겁니다.
음. 네. 특히나 이제 최근에는 이제 스토킹 범죄로 시작해서 이제 살인 같은 중범죄까지도 이뤄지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처벌 수위가 좀 엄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스토킹 사건을 수행하다 보면은 이제 피의자 입장에서는 대부분의 경우가 잠정조치 결정을 이제 받고 통지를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때는 그러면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조치 법원이 내린 거거든요. 잠정조치는. 위반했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토킹 범죄뿐만이 아니라 잠정조치 위반이라는 또 그 별도의 범죄가 성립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제 준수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연락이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는 본인이 아닌 대리인을 통해서 아니면 수사관을 통해서 연락을 해서 어, 해결해야 되는 부분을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 그렇게 하는 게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만약에 잠정조치 위반이 있다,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게 다 이렇게 처벌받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락을 하지 말라는 잠정조치를 받았는데 피해자가 먼저 연락이 왔다든지 수동적으로 대응을 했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변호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잠정조치를 위반하게 된 어떤 사실관계와 그 경위, 그리고 어떤 그런 법리적 판단, 이런 것들은 이제 법률 전문가하고 한번 상의를 하고 검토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스토킹 범죄의 요건 자체가 사실 좀 추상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의 해석이나 그 부분을 어떻게 이제 준비하고 소명하는지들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고, 필요하다면은 전문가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보시는 것도 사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